오늘은 제가 예정 없이 영상을 켜게 됐는데요. 화면을 보시면 전에 하던 것처럼 이렇게 책상을 찍고 있는 게 아니고 벽을 찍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제가 오늘 나눔을 하게 된 이유를 대략적으로 설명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. 오늘이 사실 제가 오늘 졸업식이었어요. 오늘 졸업을 했고 비대면으로 이렇게 가족한테 꽃도 받았고 좀 씁쓸한 졸업식이어서 이렇게나마 좀 자랑도 하고 축하도 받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씁쓸하게 올려봤고요. 핀 배경에 조금 칙칙할까봐 꽃도 자랑할 겸 꽃을 놔봤습니다. <laughs> 나눔의 물품은 이건데요. 이건 제가 찢었고요. 이게 제가 이벤트 때 제가 실수로 잘못 추첨을 해가지고 다른 한 분께 보내드렸었는데 이분이 주소지를 잘못 호수를 알려주셔가지고 결국 이렇게 반송이 돼서 돌아와 버렸어요. 이렇게 주소지는 다 가렸고요. 그래서 물품은 보여드리는 게 나으려나요? 어쨌든 이거를 제가 나눔을 할 생각이고요. 우편비는 여기 보시면 590원 들었어요. 이때 포장을 다시 해도 똑같을까 모르겠지만 나눔은 일단은 물품을 다 공짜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배송비 600원만 넣어주시면 되고요. 만약에 600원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이거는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선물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. 만약 600원이 입금이 안 되시는 분들은 1,000원 해주셔도 돼요. 1,000원 해주시면 제가 보낼 때 400원을 같이 넣어드리거나 계좌 주시면 400원을 써드립니다. 이게 그 다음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넣어드렸었는데 이거를 결국 못 받으셨어요. 물품은 6,000원어치고요. 이렇게 제 출처 포토카드 이렇게 3세트, 아, 이 3세트가 아니구나. 이거 이렇게 한 세트하고 이게 반 세트인 것 같아요. 넣어드린 지 꽤 돼가지고 네, 세 도안이 반 세트씩 해서 원가로 따지면 1,500원어치 하는 포토카드 이렇게 1,500원, 2,500원, 3,500원 하고 이렇게 엽서 한 세트 판님 출처이고요. 레이님 출처로 이거는 트레가 카드입니다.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도안이 계속 많이 나왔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들어가는 석진오빠 레모나에서 이렇게 물품을 우편비 600원만 받고 선착 한 분께 나눔을 해드릴 생각입니다. 양식은 따로 없고요. 그냥 오픈 채팅방에 제일 먼저 들어와 주시는 분들께 딱 한 분 드릴 예정이고요. 그분은 반드시 입금을 최소, 아니다, 한 3일? 3일 안에는 꼭 입금을 해주셔야 제가 드릴 수 있고요. 입금일이 넘어가면은 바로 그분은 거래를 멈추고 다른 분께 배송이 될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 피해 안 가게 입금을 지켜주실 수 있는 분들이 오시면 좋겠습니다. 이게 갑작스럽게 찍는 거라 제가 대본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어색해가지고 가끔 써놓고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주절주절 멘트를 해보았고요. 이렇게 반송된 물품이었고 배송비는 590원이어서 딱 600원만 받을 생각이고요. 혹시라도 거기 추가적으로 되는 비용은 제가 부담을 할 거고요. 배송비 600원만 부담 가능하신 분들은 오픈 채팅방으로 선착순 한 분이니까 꼭 넘어와 주세요. 안녕.